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자노소 티비입니다. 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어, 오늘은 어, 속보입니다. 호대쌍촌캠퍼스 GS자이가 들어온다라는 기사가 있어서요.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려보려고 어, 자료를 작성해 봤습니다. 어, 사랑방 신문에 올라와 있는 내용이고요. 네, 호남대 옛 쌍촌 캠퍼스 부지 GS자이 아파트 들어온다. 네, GS자이 아파트 들어가 드디어 이제 들어오는 걸로 확정이 된 것 같아요. 어, 기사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호남대 옛 쌍촌 캠퍼스 부지 아파트 건립 시공사로 지에스건설이 참여한다. 지에스건설이 참여한다고 했죠. 호남대 등에 따르면 최근 지에스건설과 주식회사 에스씨아이는 호남대 쌍촌 캠퍼스 부지 공동주택 신축공사에 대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려졌다. 근데 지에스건설이 어, 드디어 이제 체결이 되었네요. 주요 계약 내용은 광주 서구 쌍촌동 육백 번지 일 원 칠만 팔천이백육십오 제곱미터 부지에 지하 삼 층에서 지하 삼 층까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주차장이 굉장히 깊숙이 들어가지네요. 지상 십 층에서 삼십 층 열네 개 동 규모의 공동주택 구백삼 세대와 부대복리시설을 건설하는 것이다. 공급주택형은 전용면적 팔사 사백삼십팔 세대, 백십일 제곱미터 구십사 세대, 백이십오 제곱미터 백칠십팔 세대, 백사십육 제곱미터 백팔 세대, 백팔십삼 제곱미터 칠십이 세대, 백육십 제곱미터 칠 세대, 이백십 제곱미터가 사 세대, 이백이십육 제곱미터가 이 세대다. 타입이 그러니까 팔사가 가장 적죠. 그렇죠? 그러니까 중대형 평형수 아파트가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타입으로 어, 지어지게 되네요. 사업기간은 올해 십이월부터 이십사 년 팔월까지다. 네, 김누리 기자님의 기사였고요. 앞전에 어, 칠월 달인가요? 제가 이, 음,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고시가 뜨고 나서 한번 보여드렸었죠. 어, 자료를 한번 보내드렸었는데 오늘 이제 시공사가 확정이 되어서 다시 한번 기사를 좀, 음, 여러분들께 가져와 본 거고요. 어, 그 내용을 좀 부연 설명을 드리면요. 어, 힐스테이트가 원래는 들어서는 걸로, 어, 처음에 말이 나왔었는데 이제 지에스자이에서 들어온다고 하네요. 어, 광주 도심 마지막 노른자의 땅이 될 이 호대 쌍촌 캠퍼스 아파트 사업계획 승인이 되었던 것이고 이십일 년 십이월에 착공이 들어갑니다. 사업기간은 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에서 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그러니까 어, 볼까요? 몇 개월인가요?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그렇죠. 그러니까 이 년 한 구 개월가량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 다음에 지하는 삼 층에서 지상 십 층에서 삼십 층까지 고르게 네, 이렇게 들어간다. 그래서 주동은 열네 개 동입니다. 구백삼 세대고요. 그러니까, 어, 앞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내용과 달라진 현황은 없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주택형도 마찬가지예요. 주택형도 팔사 타입이 가장 많죠. 사백삼십팔 세대에 달하는, 어, 세대가 들어오기 때문에 거의 절반여 가량이 뭐 팔십사 제곱미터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백십일 제곱미터 구십사 세대, 백이십오 제곱미터가 백칠십팔 세대. 대형 평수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거죠. 백사십육, 백팔 세대, 백팔십삼, 칠십이 세대. 네, 그래서 보니까, 어, 이 대형 평수가 적지 않다. 어, 구백삼 세대라고 했을 때 절반 이상이 대형 평수로 지어지는 거네요. 네, 기대가 되는 단지죠. 뭐 공공기여계획은 앞전에 설명드렸기 때문에 앞전 자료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러면은 한번 카카오 맵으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맵을 보면요. 지금 이쪽이 힐스테이트, 아유, 자꾸 힐스테이트가 입에 붙어가지고 큰일이네요. 이제 자이가 <laughs> 들어온다고 했는데 대략적으로 그려보면요, 뭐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 정도, 요 정도가 지금 어, 쌍촌 캠퍼스 GS자이, 이제 쌍촌 캠퍼스 GS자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대략 한 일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 것 같고, 그쵸? 어, 조금 느리네요. 잠시만요. 네, 이런 모습으로 뭐 굉장히 넓은 부지를 차지하는 거예요. 어, 이 바로 옆에가 오일팔 기념공원이죠. 오일팔 기념공원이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 또 운천저수지 위치하고 있죠. 어, 뭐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좋은 여건들을 갖추고 있고, 이 자체만으로도 공원화된 단지를 분명히 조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지하철 일 호선 운천역과 인접해 있다라는 사실 아주 좋고요. 운천역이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 거죠. 거리상으로 보면은 대략 볼까요? 거리로 한번 찍어볼까요? 자, 대충 뭐 여기가 정문이라고 잡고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삼백오십구 미터. 네, 정말 멋지죠. 정말 멋집니다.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 좋고, 그 다음에 어, 이 상무 힐스테이트 아파트의 가격을 또 보지 않을 수 없을 텐데요. 한번 나중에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 쌍촌 캠퍼스 GS자이 인근에는 상무지구라는 굉장한 또 광주의 중심이 되는 이 상무지구가 위치하고 있죠. 이 상무지구. 이 상무지구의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는 멋진 단지가 아니겠습니까? 상무지구에는 그야말로 없는 게 없잖아요. 그렇죠? 네. 각종 관공서부터 해서 시청 벌써 들어와 있고요. 어, 기타 뭐 은행들도 가득하고 또 많은 음, 먹거리, 즐길거리 등이 위치하고 있다라는 좋은 장점이 있겠고요. 음, 그 다음에 이 상무 힐스테이트 아파트의 가격대를 한번 볼까요? 그러면 어느 정도의 수준이란 것도 알 수가 있겠죠. 사랑방을 참고했고요. 서구 상무 힐스테이트, 네, 음, 백구십삼 제곱미터의 경우 지금 십억 팔천만 원의 호가, 십일억, 십삼억, 타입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백구십삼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십일억에서 약 한 십삼억 정도의 어, 형성이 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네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양가가 나오거나 할 때, 어, 어느 정도 수준이다라는 것, 음, 이게 비싸구나 아니구나라는 것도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물건을 한번 볼까요? 시세 정보를 한번 보고요. 실거래가를 찍어보면 보세요. 십억. 실거래가가 십억에서 십일억 사이에 지금 형성이 되고 있죠. 네, 좋습니다. 십팔 년, 십구 년. 네. 이제 옆에 있는, 음, 유사한 아파트와 가격 비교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한번 더 볼까요? 음. 네. 어쨌든 오늘 제가 자료를 가져온 것은 이제 호남대 쌍촌 캠퍼스에 저희가 기존에 알고 있던 힐스테이트가 아닌 GS자이 아파트가 들어온다라는 것, 네, 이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급하게 좀 가져와 봤고요. 어, 이 호남대 쌍촌 캠퍼스 부지는 정말 알짜죠. 알짜입니다. 어, 여기는 아마, 음, 뭐 후분양 이야기가 있던데, 어, 광주민들이 누구나 기대하고 있는 그런 단지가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다만 음, 조정지역이 묶여 있는 상태에서 분양이 될지 뭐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아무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외지에서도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입지다라는 사실 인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업기간은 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그 다음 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라는 것, 구백삼 세대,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메리트 있게 보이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입지 자체도 알짜지만, 어, 타입 자체가 중대형 평형수로 들어온다라는 것 아주 매력적이죠. 네, 아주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호남대 옛 쌍촌 캠퍼스 부지 GS자이 아파트 들어선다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려봤고요. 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음, 성투하는, 어, 올해 이십일 년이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이십일 년 이제 불과 석 달 정도 남았죠. 여러분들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